안녕하세요. 해커스톡 자동발사 영어 더글라스 박입니다. 오늘 우리가 배워볼 표현은요. 자, 이러한 표현입니다. 너는 무엇 무엇을 뭐뭐 했니? 자, 뭔 얘기인지 모르겠네요. 그죠? 예문을 한번 볼게요. 너 뭐를 했니? 너는 무엇을 샀니? 넌 뭘 보았니? 넌 무엇을 원했니? 넌 무엇을 가져왔니? 오늘 우리 파티하는데 너 뭘 가져왔니? 너는 무엇을 준비했니? 너는 무엇을 추천했니? 자, 계속 너는 무엇 무엇을 뭐뭐 했니? 자, 이렇게 물어보고 있잖아요. 그죠? 자, 주어 동사 똑같이 나와야 되는 거 맞죠? 자, 여기서 여러분 아까 문장 봤을 때 시제가 어디였어요? 과거였어요? 미래였어요? 현재였어요? 뭐뭐 했니? 과거네요. 그죠? 물어보는 거니까 여러분 이렇게 주어 동사를 놓고 물어보는 문장으로 만들 때는, 그렇죠? 일반 동사 원형이 나왔을 때 물어보는 문장 만들려면 문장의 맨 앞에, 그렇죠, 뭔가가 들어가야 되는데 과거기 때문에 떠오르신 단어 있나요? 그렇죠. Did. Did를 넣는 순간 과거에 뭐뭐 했니? 쉽게 물어볼 수가 있는데 아까 또 뭐가 추가되어 있었습니다. 뭐였죠? 무엇. 그렇죠. 무엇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의문사 하나를 또 우리가 맨 앞에다가 넣어줘야 됩니다. 혹시 아시고 계시나요? 이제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. 오늘 알면 되죠. 따라해 주세요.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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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What 뜻이 뭐냐면 무엇이란 뜻이에요. 그러면 이 의문사를요, 문장의 맨 앞에 넣어주시면 하면요, 패턴 장착 끝입니다. 자, 문장 하나 만들어 볼까요? 너 뭐 했니? 물어볼게요. 하다가 do예요. 그죠? 그럼 문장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? What did you do? 그렇죠. 너 뭐 샀어? What did you buy? 너 뭐 봤어? What did you see? 그렇죠. 간단하지 않습니까? 그녀로 가볼까요? 그녀는 뭘 원했니? What did she want? 그녀는 뭘 가져왔니? What did she bring? 그녀는 뭘 했니? What did she do? 간단하지 않습니까? 자, 과거이기 때문에 그렇죠. Did 썼고요. 또 다른 의문사 what을 넣어서요. 너는 무엇 무엇을 했니? 무엇 무엇을 봤니? 무엇 무엇을 추천했니? 이런 것들 이제 영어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전에 자, 추천하다 recommend. 한 번 더 recommend. 그렇죠. 물어볼까요? 너는 무엇을 추천했니? What did you recommend? 그렇죠. 쉽게 문장 만들 수 있죠. 좋습니다. 우리 echoing으로 넘어가서 입으로 한번 연습해 봅시다. 자, 우리 패턴 장착을 했습니다. 의문사 what 그리고 과거기 때문에 did 잘 말씀해 주시면서 문장 만들어 볼게요. 자, 첫 문장입니다. 너 뭐 했니? What did you do? What did you do? What did you do?
잘했어요. 다음 문장. 너 뭐 샀어? 물어볼게요. 시작. What did you buy? What did you buy? What did you buy? 잘했습니다. 다음 문장. 넌 뭘 봤니? 물어볼게요. What did you see? What did you see? What did you see? 좋아요. 다음. 넌 무엇을 원했니? 물어볼게요. What did you want? What did you want? What did you want? 잘했어요. 다음. 너 뭐 가져왔어? 물어볼게요. 시작. What did you bring? What did you bring? What did you bring? 잘했습니다.